야, 뭐야. 1,000억이 아니고 1조야? 와, 팀이 뒤져버린다. 뒤져버려. 와, 뮌헨이랑 바르샤 섞은 거네. 와, 베테랑 비달 금카네. 야, 이건 뭐냐? <laughs> 존나 신기하네, 뭐가. 와, 야, 이거 10, 야, 뭐야! 와, 팀 뒤져버리네. 와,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 와, 소크라티스 금카 존나 갖고 싶은데. 차단, 그냥 써볼게요. 예, 그냥. 와, 야, 이거 팀 뭐냐? 그러니까 이런 게 좋다니까? 호도는? 와, 뚝배기 뭐야? 와, 저 깻잎에다가 제대로 맞았네. 소프트하게. 잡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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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요? 이걸? 이걸 잡아? 지가 알아서 그냥 걷어내버리는데? 오, 뭐야? 저 훈련 코치 뭐임? 존나 잘 막네? 그래, 야, 호돈이 이게 좋아. 여기서 딱 받아주고 가잖아. 아, 키커냈어. 와. <laughs> 반속 봐. 와, 진짜 돌았다, 진짜. 아유. 어? 뭐야, 방금? 오? 오? 존나 좋다. 와, 슛 존나 세네? 논스톱 슛인데?
<laughs> 오, 돌았다 진짜. 와, 야, 드리블 존나 잘 돼. 한번 뒤쳐져 있긴 한데, 어? 와, 야야야, 그냥 금카는 아이 진짜 다르다. 진짜 미쳤다.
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.
아, 왜 이렇게 세게 차, 씨. 아, 너무 세게 찼어 지금. 와, 야, 빠르니까 상대방 수비가 못 쫓아와. 그냥 미리 이렇게 누르잖아? 그러니까 미리, 그러니까 타이밍보다 그 상대방이 아 스루 찌르겠지 하는 타이밍보다 한 박자 빠르게 해도 가서 잡아. 얘는 왜 이렇게 잘 잡아? 체력 없는데? <laughs> 와. <laughs> 아유, 아깝다. 와, 야, 진짜 노이어 봐봐. 존나 잘 막아, 노이어도. 야, 은카만 달아도 존나 좋은데, 이제 금카면은, 와. 와. 자, 그럼 이제 호날두 금카 한번 써보러 갑니다, 여러분들. 호날두 금카. 바로 가봅시다. 일단 이 아이디의 구단 가치는 9천억입니다. 약 1조죠. 야, 핫제비 금카도 있네? 아, 그리고 여러분 아직 팀 맞추는 중이래요. 와, 아직 팀 맞추는 중이래. 돌았네. 그리고 개인 전설 한번 볼게요. 어떻게 돼 있나? 야, 투톱 진짜 사정없다. 야, 헤딩 돼? 헤딩을 해? 이걸? 야, 이게 다 간다, 야, 공이 이 친구한테.
와. 와, 뭐야! 야, 물개 헤딩 해버리는데? 이렇게 하는데 헤딩이 졸라 세게 나가. 미리. 야, 역시 존나 빠르네. 와, 미쳤어요. 돌았어요. <laughs> 와, 야, 진짜 저런 자세로 골대까지 맞추는 것도 능력이다잉. 아, 나서스님, 예, 토레스 이미 해가지고, 예. 와, 미쳤어요. 미쳤어요. 아우, 하기 싫다. <laughs> 야, 봐도 이걸 봐도? 아유, 와우. 와. 날두죠. 예. 자, 여러분들, 예, 제가 좀 경솔했습니다. 예, 호날두랑 호돈 LH 금카급들은 비교하는 대상은 진짜 전혀 아닌 것 같고, 그냥 아까 여러분들 제가 1카 말씀드린 거 있죠? 뭐 1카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금카는 뭐 둘 다 그냥 미친놈이고 둘 다 좋아해요. 그냥 미쳤다라고 말밖에 못하겠어. 자, 뭐 아무쪼록 뭐 이 아이디 빌려주신 우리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, 뭔가 이걸 보면서 뭔가 저도 피가 끓긴 하네요. 아, 나도 좀 이런 팀으로 한번 써보고 싶다. 본캐가 돼서 얼마나 좋을까 뭐 하는 그런 생각은 있는데, 금카는 또 호날두가 나은 것 같다. 근데 그렇지만도 않은 게, 왜냐면은 아무리 금카든 뭐든 했든 호날두가 무조건 낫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게, 호돈은 또 호돈만의 그 매력이 있고 호날두는 호날두만의 그 매력이 있어가지고 금카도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뭐 이런 뭐 비교는, 예, 이제 앞으로는 좀 LH 금카 뭐 이런, 예, 얼마 정도 하죠? 3천억이네요. 예, 1,000억 이상 하시는, 예, 그런 이런 선수분들한테는 비교 자체는 하지 않겠습니다.